GG.
이제 GG.
이지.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까비.
까비.
까비. 저희 게임이 달라졌을 텐데.
아, 밴 픽이
아쉽다.
근데 그때 만약에 좀 어떻게
어렵네. 그러면 한 판 요네.
세 판 했나?
재판한 거 같은데?
어, 뭐야? 아, 벌써 세 판 했네?
더해, 씨.
아, 더해.
더해. 우리 별로 안 됐어. Let's go다 go.
<coughs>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케인이 각 나오면 적정글 좀 들어가죠.
파이팅! 나 집 갔다 온.
이거 피오라 중밀라라.
이거 허리 뛰면
형 기다려봐. 나 늑대 먹고 봐줄 수 있어.
중밀. 근데 이거 왜 라인 박히면 의미 없거든?
여기 와드?
올려면 그 전에 와야 돼.
안 박히게 한번 해서. 좋다 좋다.
물어봐.
나이스.
너가 먹어, 너가 먹어. 어?
아니야 형.
까비. 아, 내가 실수했네.
집 가?
괜찮아, 미드 미야.
봐줄 수 있긴 해.
프리하게 해봐.
여기가 나 여기가 뺄 것 같아서.
어때? 얘 텔 썼거든, 텔 썼거든. 미드.
온다, 끈다, 끈다.
집 끊었어.
잘 받았어.
할 거임. 나이스.
여기 점멸도 빠짐.
너가 잡아도 돼.
자, good.
어.
나이스. 여기 와드 못 박은 거 같아.
와드 못 박아서 거기.
와봐, 점멸궁 걸어줄게.
No ward, no ward, no ward.
많이 왔어.
자크 노플.
오케이, 여기까지.
나이스.
Good.
위에는 와드 아닌 듯? 들켰나? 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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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래.
야, 자크타!
아크사.
뭔데?
땄어.
나이스!
뭔데?
까비. 아, 밀어줘.
너무 낚았다 나를.
와, 이게 저렇게 되네.
거기 안 끌리네. 형.
아, 맞다, 또.
나 죽었어?
여기 막을게. 여기 막았어.
어?
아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 폭탄 먹거리, 폭탄 먹거리.
서버까지 했어.
어?
이제부터, 이제부터, 이제부터.
삼거리 나이스. 나이스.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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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막아줄게.
이겼다.
피오라 안 보여?
Nice, nice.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피오라 미.
계속 압박 넣어봐.
확 이니시 걸어도 돼.
2차까지도 해도 된다. 얘네 끌려오고 있어 지금.
2차까지 밀어, 2차까지 밀어. 얘네 미드 안 밀어. 이대로 해.
오케이, 우리 근데 바루스 지키면서 해야 돼. 바루스 포지션 잡아.
우리 이제 집 갔어. 자크랑 집
오케이.
야, 박스 흔드는 중.
갔어. 아마 bottom 지금 한 2층 뛰어오고 있을 거야. 조심해. 받고 빼는 것도 괜찮.
오케이.
빼는 것도 괜찮.
오케이.
오케이,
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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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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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자.
딘딘.
빼자, 빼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크 점화각 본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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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자켓까지.
돈 벌고 와. 나 bottom 밀 거야.
확인, 확인.
나이스.
동선 잘 빨았다.
미드로 복귀할게.
오케이.
난 집 갈게.
나 집 갔다 옴.
집 갔다 와.
안 보인다, bottom에 또.
갔다 올게. 나 시야 없음. Top 간다.
Top, top, top. tel 타줄게. tel 타줄게.
봐줘.
이거 못 봐?
무리했어 좀 쟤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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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바루스 미드 밀어, 바루스 미드 밀어.
다시 살았으려나? 제가 뒤를 딸려갔거든.
안 타고 살긴 했는데 나이스 커버야 이거. 솔직히 나도 좀 불안하긴 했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처음으로 관심 받았네.
<laughs> 그럼.
항상 지켜보고 있었구나. 고맙다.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센치해졌어?
고마워. 우리가 지금 이 팀 상대로 계속 져서 좀 주눅 들어있는데 자신감 있게
오케이.
우리 이기고 있는 상황이라 내가 이거 나 초시계도 아직 살아있거든.
좀 천천히 이성 찾고.
나 믿고 따라 들어와도 될 듯?
오케이.
이즈자크 여기서 지금 숨 못 쉬는 중.
오케이, 우리 같이 미드도 해줘. 기다려봐.
쉴드 줬음.
뭐야, 또 공 있어?
와. 막아줄게, 막아줄게.
장난.
피오라 집 갈 수도 있긴 해.
이겼다.
포탑 부숴봐.
수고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아, 다행이다.
우리도 꿈틀 될 수 있다, 이 자식들아.
<laughs> 꿈틀 됐다.
<laughs> 꿈틀 됐다. 근데 우리도 이건 있어.
기분 좀.
Winning mentality가 너무 없었어. 자신감 있으면 그냥 한번 뭐 박아도 보고 막 이러는데 실패 플랜만 해버리니까.
좀 주눅 들어 있을 때.
어, 주눅 들어있어 지금.
그래도 좀 게임 같네, 그지?
<laughs> 좋아요.
잘해볼게. 나 잘해볼게.
좋아, 좋아.
<laughs>
우리 캄바오 칭찬해.
근데 날마다 듬직해져 진짜로. 근데
나이스.
이거 레오나가 먹어도 돼, 이런 거는.
점막킬이라 어쩔 수 없었음.
이거 내가 블루 쳤는데 안 된다.
시야 보여줄게. 여기 없다.
블루 먹을게 나 이거.
이거 라인 밀고.
이러면 top 쪽 조심해.
프리니까.
야, 바이
미드 미야.
Bottom 한 번 더, bottom 한 번 더.
top인 것 같아. 꼬시는 것 같아.
바이 top 하게.
Bottom 한 번 더 좋아.
아니야, 지금 트런들 태어났어. 트런들 태어났어.
Top 쌌어. 근데 와도 따.
나이스.
둘 다 딸게.
이거 그냥 프리 들어가자.
이거 bottom.
쳐, 쳐, 쳐.
오케이, top. 야, 바이 노플. 바이 노플.
너가 치면 돼.
바이 노플하기.
아이고, 까비.
빼빼빼빼빼.
죽었다, 이거.
Top 솔킬 플러스 바이 노플.
나이스.
형이야.
오케이. Nice.
캄바오 이제 사람 물어.
이거 온 거 같은데?
Mid 미야, 미드 미야.
왔다 왔다.
이러고
Bottom
뒤에 하나 더 바위.
바로
왔다.
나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천천히, 천천히 가고 있어.
보면 뒤에 다 묶었음. 각 너무 이뻐. 각 너무 이뻐.
나이스!
나 머리 안 할게.
오케이, good.
뺐음. 형 뒤로 올라와.
Mid 선push 해야 돼.
뒤로 올라와.
Mid 선push 해야 돼. 기다려봐.
뒤로 올라와. 삼거리.
리산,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쏠렸어, 쏠렸어. 리산 그거 도죽이 빠졌어.
난 빠질게, 일단 기다려봐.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여기 바이 빨렸다, 바이 빨렸다.
그래서
내가 막아줄게.
원딜 딜 못해, 원딜 딜 못해, 원딜 딜 못해.
나이스.
막아줄게.
오케이.
나이스.
야, 레오나 너무 든든했다 나 방금 진짜 씨.
<laughs>
진짜 좋았다. 방금 잘 보는 거. 여기 보거든?
11은 어차피 요네만 봐도 돼.
이거 카밀 한번 노리자.
요네만 봐도 돼.
아래쪽에 셋, 아래쪽에 셋.
아이고, 이거 죽었는데?
살 수 있어.
죽었.
노플? 11호 노플?
위쪽 봐야 돼. 이거 보자.
11을 바이 노궁.
응.
Poking 좋다, poking 좋다.
해봐 해봐.
나이스!
해봐 해봐.
계속 백 포지션 남는 중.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 나이스!
스턴 둘 다.
나이스.
됐어.
잡았다. 대박.
Nice good. 이거
미친 대박.
바론 가능,
바론도 됨.
바론
바론 가능,
바로, 바로.
바론.
바론 가능.
오케이.
야, top 카밀이랑 리산 top이 3명이야.
이거 top 억가, top 억가 노린다.
뺐어.
빼 빼 빼.
리산 노궁. 나한테 붙었다. 천천히 빨면서, 빨면서, 빨면서. 리산 노궁이야. 리산 노궁. 오케이. 앞에부터 앞에 천천히. Kiting, kiting, kiting. 바로 칠게. 나이스!
다 잡았어.
11회 잡았고.
자, 혼자, 혼자, 혼자. 게임 끝났다.
빼줘. 뺄게.
죽었어.
11회 잡았어.
이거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끝내자.
나이스.
이거.
오.
이거거든.
우리가 약간 정상적인 게임을 해본 지 얼마 안 돼서 승리 플랜 지금 만들어가는 중이야. 그지?
나이스.
나이스.
만들어가는 중이야.
천천히 해도 돼. 이제 우리 좀 강해 나름.
어.
<coughs>
좋았어.
Nice.
행복롤이다. <laughs> 헤르메스 가야 되긴 했었는데 그냥 급하게 오느라 씨, 광전사 사버렸네.
Top 무한 채굴 중.
나도 당하던 거 하는 중.
나중에 숨 가.
<laughs> 나이스.
<laughs> 씨발.
미드 꽤 3푸시 가. 여기다 와드고 지금.
먹어, 이제.
이거 남봉아 윗동선 찾다가 위 나서스 다이브 가도 되긴 해. 이거 트타까지 불러가지고 상황 되면.
야, 미드 집 보냈어. 아,
내가
왜냐면은
mid.
위치가 너무 정반대야 형.
형 한번 가볼게. 이거 가봐.
흐름 타서 나서스 집을 안 갔어.
000.
빠지면 접었어.
아, 빨릴 수 있어?
나이스.
살았어?
나이스.
좋았다잉.
아, 좋다 명훈아.
이거거든. 미드 개패놓을게.
뭐가라 그래.
아, 이걸.
내려감.
미드 이거 물어도 된다.
아, 물어도 돼. 오케이.
야, 전령할 거야 말 거야?
갈게.
여기 보고 하면 될 듯, 미드.
나이스.
아, 이러면 전령할 수
따!
전령해, 전령해.
있다.
카드 뽑으면 한다.
이거 중밀라임. 우리 중밀라 도와줄 수 있나, 근데?
간다, 이거.
존나 센 궁이요.
다 빼자.
Bottom.
아.
아, 까베.
나 가고 있긴 해.
미드 라카냐 위치 다 나왔음.
미드, 야, 트페 안 보여. 트페 계속 생각해, 이거.
내가 트타 쪽으로 시야 잡아줄게.
비에고 top. 조심해.
이거 내 쪽 물려한다?
밀리오.
뺄 수 있어?
아, 못 빼. 나 못 뺀다, 이거. 근데 나 이거 버틸 수 있음.
오케이.
나 갈게. 하던가.
오케이.
하자
형 먼저
좋다 좋다 좋다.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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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궁 해줘.
궁 썼어.
오케이.
Good.
나 지키면서.
해봐 해봐. 지키면서 해봐.
이거 지크스 다 먹는다. 지크스 다 먹는다, 이거.
아, 오케이. 먹어줘. 아, 뒤로 뺄 거겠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Good.
나이스.
이거거든.
이거거든! 나이스 궁!
미드.
형 이제 1인분 할게.
형, 나이스! 옆에 조심해, 기프로미.
빨카야 빨카 지금
아,
W 줄게.
저거.
W 줄게.
빨카 조심. 야, 뭐야, 혼자.
지금 약간 인시가 본다. 일단 오케이.
됐어.
나 잠깐만, 나
오케이. 형, 개피거든?
아, 죽었어.
오케이. 궁 좋아.
들어가졌어.
어차피 저거
오케이. 나를 낚으려고 했네. 하지만 낚여버린 건 거쪽이고요. Good.
오케이.
끝내자.
끝났다.
Nice.
미드로 가면 끝나긴 함.
야, 씨.
잡았어.
얼마만에 이겼냐, 2대1로?
GG!
나이스!
아.
네.
나가!
Good.
딱 8개 차이 나네.
우리 블루 쪽 와드한데? 오래 안 보였네.
의미 없어.
오케이.
너도 헤르메스부터 사야 된다.
나이스 미드.
버텨, 버텨. 이거 할만해. 요네 봐도 돼. 아, 잠깐만. 여기를 계속 갈게. 아, 나 이거 본다?
계속 가, 계속 가!
이거 미포 노플, 미포 노플.
미포 노플, 미포 노플.
와, 우리
뭐야.
솔킬
뭐야, 이거
못 오는 거 보다.
치는데?
어?
이거 봐봐.
이거 나는
나 궁
하자, 하자, 하자.
못 올라갔어.
궁 킬게, 궁 키고 갈게.
전령하면 안 돼. 전령하면 안 돼.
오케이.
거기 자이라 갔어.
얘부터 봐, 얘부터. 얘 잡으면 돼, 노플이야.
아, 오케이.
어, 이거 잡아. 가마 걸었어.
자이라 미드다.
받았고.
나이스.
자이라 미드다. 나이스.
야, 바이.
일라 궁.
나 뺄게. 일단 일라 궁 뽑을게. 나 뺄게.
바로네.
나이스.
가자자.
뭔데?
나이스.
지리는데?
뭐야.
따. 요네 존나 세.
자이라 뒤에 간다. 형, 이거 다이브 하자.
야, 이거 다이브 치자, 다이브 치자, 다이브 치자, 다이브 치자.
와봐. 어, 어떻게 할 건데.
지금 바로.
나이스.
여기 못 먹어.
아, 못 쳤어.
가지마, 어. 나이스.
아, 마구마구 괴롭히는 중.
나이스,
나이스.
자르고 칠게.
야, 야, 야. 남봉아.
나이스 턱내.
지금.
1600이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이거지.
형, 난 못해줘. 야, 나머지 3 싸 먹으면 돼.
어, 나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어, 먼저 해줘.
킬했어.
여기 다 모여있다, 바이랑.
오케이. 어. 노플. 자, 노플. 쫓아.
나이스.
오케이.
<coughs>
이거거든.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여기 처음인 거 알아? 나이스!
나이스.
나사! 아, 처음 이겼어?
까비.
GG.
까베, 까베.
GG.
아,
까베, 까베.
아이고.
<laughs> 잘했어.
하하하, 씨발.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다.
까비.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이, 수고했어.
고생했다.
고생했어.
수고했어.
고생했다.
수고했어.
아.